아이와 트립은 아이가 있는 가족들을 위한 여행 액티비티 중개 서비스입니다. 고객들에게 가족 중심 액티비티와 여행지를 소개하고 손쉽게 예약까지 할 수 있는 모바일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SNS 마케팅과 홍보를 통해 고객 유입 구조를 다변화하고 콘텐츠 고급화 전략을 이용하여 젊은 부모들의 취향에 맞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파트너사에는 고객 확보와 상품 개발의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아이와 트립의 파트너가 되시면 키즈패밀리 고객에 맞는 상세 페이지를 제작해 드립니다. 아이와 트립에는 귀사의 매력을 쏙쏙 끌어내 보다 아름다운 이미지와 카피로 rebranding 해드리는 전문가와 젊은 부모들의 취향과 정서에 맞는 스토리를 덧입혀주는 에디터가 있습니다. 상품의 숨겨진 팁과 가족 맞춤 편의시설까지 한눈에 보여주는 아이와 팁은 신뢰도를 높이고 구매 전환율로 바로 이어지게 하는 아이와 팁만의 강점입니다. 정제된 이미지와 텍스트로 귀사의 상품 가치를 높이고 높은 신뢰도로 고객과의 거리를 좁힐 수 있습니다. 귀사가 제공하는 서비스의 장점을 SNS 콘텐츠로 제작해 바이럴 마케팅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다각도로 소개함으로써 모객을 돕는 아이와 트립의 카드 뉴스는 한 건당 평균 5만 명에게 노출되고 있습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홍보 일일이 하느라 많이 힘드셨죠? 아이와 트립과 함께하는 블로거 및 인플루언서가 귀사의 홍보를 도와드립니다. 이를 통해 현 아이와 트립 제휴사들은 평균 두세 배의 매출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아이와 트립은 여가생활을 통해 부모와 아이가 함께 대화하고 사랑하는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크고 작은 경험들을 통해 아이를 함께 키워갈 수 있는 브랜드가 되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가족의 취향이 존중되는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해가는데 귀사와 소중한 걸음을 함께하고 싶습니다.